안녕하세요. 신현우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방송 진행해 주실 전문가분 함께 하실 텐데요. 이 당뇨 전문의신 건국대 의대 내분비내과의 최수봉 박사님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 사례자분들의 얘기와 함께 당뇨병과 그 적절한 치료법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가지고 있는데요. 간단하게 오늘 먼저 만나볼 당, 당뇨병 환자의 그 얘기부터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당뇨병을 앓으신 병력은 현재 약 이십 년 정도 되셨고요. 어, 다행히 큰 합병증은, 합병증은 없으셨는데 한 삼 년 전부터 급격히 혈당 수치가 올라가고 또 이 살이 빠지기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현재는 이제 전과는 전혀 다른 그런 건강한 생활을 하고 계신다고 하거든요. 과연 어떻게 지내고 계시는지 직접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상북도 상주시. 곶감으로 유명한 고장답게 전문 곶감 농장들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 곶감 농장을 운영하는 전상원 씨에게는 이맘때가 가장 바쁜 시기입니다.
아버님 여기 꽃감 농장 직접 운영하시는 거예요?
예.
어, 지금 뭐 어떤 작업 하시는 거예요?
지금 꽃감이 제가 건조가 돼가지고 지금 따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지금 꽃감 한 지는 한 십오 년 정도 됩니다.
은근히 잔손도 많이 가고 신경 쓸 부분도 많은 곶감 작업. 불과 오, 육 년 전만 해도 급작스럽게 악화된 당뇨병으로 인해 제대로 일하기조차 힘들었던 전상원 씨. 활동에 불편함 없이 일에 전념할 수 있게 된 지금의 건강 상태는 그 무엇보다 고마운 일이라는데요. 약 이십육 년 전 당뇨 진단을 받은 이후 먹는 약으로 치료를 해왔던 전상원 씨는 약 오 년 전 인슐린 펌프로 치료법을 바꿨습니다.
인슐린 펌프는 단지는 지금부터 한 오, 육 년 됐는데요. 오, 육 년 됐는데 그때 갑자기 살이 많이 빠졌어요. 살이 한 칠, 팔 킬로그램 빠졌어요. 내가 평균이 한 육십육 킬로그램, 육십칠 킬로그램였는데 오십칠 킬로그램, 오십팔 킬로그램까지 빠졌어요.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내가 이 텔레비를 많이 봤어요. 텔레비를 보니까 이 건국대 교수님, 그 최수봉 교수님 그 인슐린 펌프 그 휴대 그 내가 봤어요. 그걸 보고 몇 분 보고는 이제 그래도 몇 분 보고 한 한두 달 또 참다가 그래도 자꾸 빠지더라고요, 살이. 그리고 이제 내가 몸이 조금 빠지기 시작하니까 매일 이제 저울에 올라가 보게 돼요. 그래서 자꾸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충주 캠퍼스를 갔어요. 건국대병원에 가서 임, 그 인슐린 그 최수봉 교수님하고 만나서 제가 살이 이렇게 빠집니다. 이래 이제 이야기를 했더니 혈당이 너무 높아서 그러고 그게 포도당이 전부 이 소변으로 다 나와서 그렇다 하면서 그러면서 인슐린 펌프를 이걸 달면 어떻겠냐고. 그래서 그때 내가 바로 그때 달고 저 충주 캠퍼 충주 댐 그 당뇨 교육센터에서 한 이 주간 교육을 받고 왔어요.
그렇게 시작한 인슐린 펌프 치료는 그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욱 효과가 좋았다는데요. 무엇보다 좋은 부분은 생활 속에서 달라지는 상황에 맞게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이었습니다.
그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 여러 해를 내가 당뇨약을 먹다 보니까 오전, 오후 음식에 상관없이 당뇨약이 일정했어요. 일반 병원에서는. 그러나 그 당뇨 인슐린은 인슐린 펌프를 달고 나서부터는 그 인슐린 양이 가감을 할 수가 있, 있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먹는 음식에 따라서 많은 기름기가 있다든지 많은 영양가가 있을 때는 좀 인슐린 공급량을 조금 늘리고 그 줄이고 하는 그런 이점을 생각해 봤어요. 그렇게 그게 제 생각대로 거의 맞은 것 같아요. 살이 많이 빠, 몸무게가 많이 줄었었는데 또 원, 원상으로 회복됐고 칠, 팔 킬로그램 회복됐고 또 내 기분도 많이 좋아졌어요. 좋아지고 몸무게가 뭐 한 칠, 팔 킬로그램 많이 늘었을 때는 십 킬로그램 이상 늘었어요. 늘었는데 너무 많이 늘면, 많이 늘면은 또 몸에 또 무리가 안 오는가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은 적정 몸무게를 유지하고 있어요.
하루 세 번 주입 버튼을 누르고 약 삼 일에 한 번씩 교체해주기만 하면 된다는 간편함 역시 그가 꼽는 장점 중에 하나. 불규칙하던 혈당도 안정되고 인슐린 주입량도 많이 줄었다는데요.
당뇨 진단 초기하고 비교해서 현재 혈당치는 어떻게 되나요?
지금은 많이 나아졌죠. 지금 백 한 뭐 육십에서 한 칠십 정도 되는데, 되는데 원래는 백이십, 백삼십이 정상이라 하는데 그때까지 내려오는 거는 조금 우리는 이제 나이가 있어서 그런지 조금 거기 있더라고요. 근데 백오십, 백육십 뭐 이렇게 내려오는 거는 교수님은 최수봉 교수님한테 물어보니까 큰 지장은 없다 하시더라고요.
그럼 지금 주입량은 어느 정도씩 되세요?
제가 지금은 아침은 십이고요. 낮에는 십 한 사 대 정도 되고요. 저녁에는 한 십팔 정도 넣습니다.
그러면 초반에 주입하실 때랑 지금이랑 좀 차이가 많이 나세요?
예. 초반에는 많이 넣었죠. 초반에는 막 이십오, 삼십 넣었죠. 많이 줄었죠. 반으로 거의 줄어 내려왔죠. 그 처음에 초반에는 뭐 보통 당이 혈당이 이백 넘었으니까요. 그러니까 많이 줄어 내려왔죠.
따뜻한 아랫목에서 먹는 말랑한 곶감이 그리워지는 계절. 꾸준히 느는 주문량에 늘 바쁘다는데요. 아직은 한창 일할 나이. 좀 더 멀리 내다보며 즐거운 마음으로 계획을 세울 수 있어 고맙다는 전상원 씨.
제가 그 인슐린 약을 내과 병원에서 많이 먹어봤는데 한 이십 년 정도 먹어봤는데 그 먹어보는 거는 젊을 때는 괜찮은데, 괜찮은데 조금 나이가 있고 내가 운동을 좀 못하고 이럴 때는 그거 가지고는 안 되더라고요. 몸무게가 빠지고. 그래서 인슐린 펌프 이게 확실히 좋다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제가.
네, 한눈에 보기에도 이 무척 건강해 보이시는데요. 곶감 농장도 굉장히 크게 운영 중이신 것 같아서 일하는데도 별 무리가 없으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환자분 얘기를 우리 최수봉 박사님과 함께 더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그 이분의 경우에는 이십 년간 당뇨병을 앓아오시다가 최근 삼 년 전쯤부터 급격히 살이 빠지게 되셨다고 합니다. 이 당뇨 환자분들이 갑자기 이렇게 살이 빠지게 되는 이유는 뭔가요?
그러니까 이 그 당뇨병 환자가 서서히 나빠지다가 어느 한 개 나빠지면은 몸을 유지를 못하는 거죠. 특히 이제 당뇨병이 무슨 병인가를 좀 잘 아시면은 이게 이해가 잘 될 거예요. 이게 당뇨병은 환자가 이해를 잘해야만이 제대로 치료하거든요. 그래서 이 당뇨병이 어떤 병이냐면요, 이렇게 음식을 이제 소화시켜서 먹어서 피 속으로 포도당이 들어오는데 이 영양분을 췌장에 나온 인슐린으로 동화시켜서 포도당이 우리 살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살도 찌고 힘도 세게 되는 거죠. 바로 이게 중요한 게 인슐린이에요. 이게 정상이 이렇게 잘 되는 것이고, 당뇨병은 췌장이 망가져가지고 인슐린 안 나니까 동화작용이 안 되죠. 그러면 음식을 먹어서 소화돼서 들어왔지만은 이 포-, 이거 포도당은 바뀐 이게 그 영양분이군요. 영양분이 일로 못 들어가니까 이게 힘이 빠지고 급기야는 살까지 빠져서 일종의 영양실조가 되는 거죠. 그 혈당은 굉장히 높아져 소변 빠져나가니까 요, 요에서 소변에서 당뇨, 음, 당이 나온다. 그 당뇨병이라고 이름 붙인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 환자 경우에는 이십 년 됐는데 삼 년, 이십 년 동안 이제 먹약 먹고 그랬을 거예요. 네.
그러면 이게 서서히 이 췌장 기능을 잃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어느 한계까지 이를 때까지는 몸무게 유지하지만은 췌장이 많이 망가지면 동화작용이 많이 떨어져 버리니까 어느 한계 상황이 있어요. 그때 되면은 이 동화작용이 훨씬 적게 되니까 이 힘이 살이 확 빠져버리죠. 그리고 그때 합병증이 굉장히 많이 오게 되죠. 그래서 이 병을 이 환자는 먹는 약으로 키워왔다고 생각해도 맞는 얘기입니다. 네.
그 보통 보면요, 당뇨병 이제 환자들이 이렇게 살이 많이 빠지신 분도 계시지만 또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시거든요. 이런 차이가 있는 이유는 뭔가요?
음, 금방 얘기한 대로 어, 당뇨병이라는 정상인보다도 췌장 기능이 이게 빠지는 건데, 췌장 기능이 떨어지는 건데, 몸무게 유지할 정도로 췌장이 유지되고 있으면은 나쁜 건 아니지만, 예, 그럴 경우에는 몸무게 빠지지 않고 유지되죠.
네.
네. 그러나 만약에 그, 음, 잘 치료할 수 있는 좋은 시기를 놓쳐가지고 점점 어, 몸을 망치는 치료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먹약 먹거나 그러면은 췌장이 점점 나빠져가지고선 몸이 빠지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몸무게 유지하느냐 몸무게를 빠지냐에 따라 그걸 보면은 어, 이 몸무게 유지하는 사람은 그래도 췌장 인슐린이 좀 나오는 사람이고, 빠지는 사람은 훨씬 적게 나오는 사람이죠. 그 일반인도 그렇게 구별하시면 될 겁니다.
네.
네.
그 꼭 당뇨병을 걸렸다고 해서 살이 빠지는 게 아니라 췌장의 상태에 따라서 다르군요.
그치. 당, 그렇죠. 당뇨병이라는 게 정상보다 췌장이 떨어진 건데, 그러니까 그 두 단계가 있다고 보면 되죠. 그러니까 췌장 기능이 떨어지면 혈당치 올라가는데, 췌장 기능이 자기 몸무게 유지할 정도로 인슐린 만들어내면은 몸무게 안 빠지지만은, 좀 더 진행돼가지고 더 빠지면은 그 다음에 혈당 높, 높은 건 똑같은데 몸무게도 빠지기 시작하죠.
네.
그 다음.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죠. 네.
그런데 이분 말씀을 들어보면요, 약 십칠 년 정도 식이요법을 꾸준히 하시고 또 먹는 약도 드셔오셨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삼 년 전부터 갑자기 증세가 심해지셨다고 해요. 그렇다면 이분이 이제 먹는 약으로 치료가 잘 되지 않았다라는 뜻으로 봐도 되는 건가요?
그렇죠. 그 결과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당뇨 환자들이 매우 속고 있는 일인데, 그러니까 식이요법 한다는 것도 상당히 비정상적인 일로 봐져요, 과학적으로는. 어, 왜냐하면 혈당 무조건 떨어지기 위해서 그 에너지를 적게 먹는다는 거니까, 사실 문제는 그 에너지가 우리 몸으로 바뀌지 않는 게 문제인데, 원래부터 적게 주니까 더 나빠지겠죠. 음. 두 번째는 먹약 먹으면은 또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절대로 좋아지지 않거든요. 이 환자도 그렇고 다른 환자들도 그렇습니다. 다 알고 있는데 그 원인을 보면은 먹는 약을 먹으면은 이렇게 여러 종류 먹는 약을 먹으면은 이 췌장 기능이 이렇게 점점 점점 나빠져요, 시간에 따라서.
이게 사실은 정상 떨어진 게 당뇨병인데 먹약 먹으면 시간이 짧아서 그러니까 맨, 빨리 나, 하루 만에 나빠지는 건 아니죠, 보세요. 네. 서서히 나빠지죠, 그죠? 네. 서서히 나빠져서 오래되면은, 어, 점점 더 나빠지죠. 그러니까 이 환자처럼 자기는 자기 몸을 위해서 먹약을 먹었지만은 과학적으로는 실제 자기 췌장은 점점 기능을 잃고 있는 거예요, 이 약 때문에. 그래서 이 환자처럼 어느 정도 십칠 년 동안 했다지만은 그때까지 견뎌왔지만은 어느 한계상에 이르니까 혈당치 확 올라가 버리고 그다음에 몸무게 유지 못해가지고 합병증 오기 시작하죠. 그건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네.
네.
음.
그렇다면 이 인슐린 펌프 치료는 안전한 건가요?
안전하죠. 음, 뭐 인슐린 펌프, 펌프 때문에 살았다는 사람들이 많고 또 건강한 사람이 많은 건데 인슐린 펌프 치료는 췌장기를 좀 회복시키니까 아주 안전하고 지금 뭐 이 방송 통해서 인슐린 펌프 치료하는 환자 많이 나왔을 텐데 그 사람들이 나빠졌던 것이 그대로 있는 것도 아니고 더 나빠지는 거 아니고 오히려 회복해가지고 더 좋아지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전부 다들. 네. 다리 자른 사람 다리 안 자르게 되고 눈 나빠 눈 좋아지게 되고 신장 나빠 신장 좋아지고 또 활동력도 좋아지고 그러니까 안전하죠. 뭐, 뭐 불안전한 그러니까 위험하다는 증거가 없습니다.
음.
네.
그 방송 보시면서도 지금 그래도 아직은 긴가민가한 그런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그 인슐린 펌프 치료와 기존의 먹는 약 치료에 대해서 그 비교를 한 어떤 연구 결과를 조금만 더 볼 수 있을까요?
예, 그럼요. 아주 유명한 연구는 혈당 조절과 합병증 연구라고 미국의 스물아홉 개 당뇨병 센터가 어, 십 년 동안 한쪽은 기존의 치료, 지금 서울과 한국에서 많이 치료하고 있는 인슐린 치료 중에 한 번, 두 번 맞는 치료를 했고, 그 중에 천사백사십 명 중에 새로운 치료가 나왔잖아요. 인슐린펌프 치료. 그 반수를 잘라가지고 칠백이십일 명은 인슐린펌프를 바꿨어요. 바꿔 십 년 후에 이 환자들 어떻게 되나? 똑같은 환자였으니까. 그걸 본 연구가 결과가 있는데, 그걸 보면 이제 혈당 치료 보면요. 침대 혈당치 보면은 인슐린펌프 치료는 아침 식전, 아침 식후, 점심 식전, 점심 식후, 저녁 식전, 저녁 식후, 잠자기 전 보면은 모두 다 떨어졌죠. 거의 정상화 됐어요. 그러나 이전에 지금 한국에 많이 치료하고 있는 기존의 인치료 방법은 전부 다 이백 이상이죠. 이 정도의 합병증이 분명히 오는 건데요. 또 다른 관점을, 다른 슬라이드를 보면은 그게 이제 발표한 거예요. 세계적으로 가장 확실한 발표입니다. 어, 다 믿고 있는 발표인데 보면은 당화혈색소라는 게 혈당치인데 처음에 같았잖아요. 네. 같은 치료에서 그중에 치료 방법을 바꿨어요. 반수는. 네. 그랬더니 당화혈색소가 칠 퍼센트 떨어져가지고 계속 십 년간 유지하고 한쪽은 구 퍼센트 계속 유지했죠. 네. 이게, 이게, 이게 이 퍼센트 차이가 났어요. 네. 혈당이 확 떨어졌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그 완전히 이제 저, 저 정상화 된 거죠.
그 기존 인슐린 치료에 비해서 인슐린 펌프 치료의 경우 혈당과 당화 헤모글로빈 수치가 꾸준히 안정 수치를 유지하게 해준다. 이렇게 봐도 되는 거네요.
그렇죠. 뭐 정상화, 정, 거의 정상화 된다고, 어, 과학적으로 증명이 된 거죠.
네.
그것도, 어, 칠백이십일 명 대 칠백이십 명. 그러니까 천사백사십 명에 대한 연구에서 십 년 동안 관찰한 스물아홉 개 당뇨병 센터에서 관찰한 거니까, 어, 뭐 상당히 확실한 얘기죠. 이, 그렇게 안 되는 게 이상한 거죠. 그러니까 에, 혈당이 정상화되고, 어, 안정되게 유지된다.
네.
그 결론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당뇨병의 합병증을 막으려고 하는 의사들이 굉장히 그 기뻐했죠.
음.
기뻐하고 있고요. 그래서 당뇨병을 치료 잘할 수 있다는 희망을 갖게 된 겁니다.
네. 이 안정적이면서도 뛰어난 혈당 조절 효과를 자랑하는 인슐린 펌프 치료. 그렇다면 실제로 어떻게 치료가 이루어지는지 병원에 직접 찾아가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뇨병의 치료를 위해 병원을 찾는 환자들. 찾아온 환자들의 대다수는 오랜 당뇨병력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다. 때문에 정확한 몸 상태를 알기 위해 그동안의 병력을 바탕으로 꼼꼼한 상담을 거친다. 이후 이어지는 것은 혈액검사. 당뇨 환자에게 있어서 혈액 속의 혈당과 당화혈색소 등의 수치는 병의 진행 정도와 상태, 환자의 인슐린 분비 패턴 등을 파악하기 위해 필수적인 절차다. 그리고 이러한 검사를 통해 환자에게 어느 정도의 인슐린이 투여되는 것이 가장 좋은 효과를 낼지를 판단한 후 인슐린 펌프를 달게 된다. 가장 적극적인 치료법이라 불리는 만큼 인슐린 펌프는 환자 자신이 정확히 인지하고 사용하는 것이 필수. 이를 위해 일정 기간 병원에서 사용법 등에 대해 배우고 적응하는 기간을 갖는다. 인슐린 펌프는 휴대하기 편리하도록 크기가 작고 피하 지방이 많은 복부에 바늘을 꽂아 부착. 한 번 부착하면 며칠간 지속되기 때문에 매번 주사를 맞는 고통과 약을 준비하는 번거로움을 줄여준다. 인슐린 펌프의 가장 큰 장점은 원하는 것을 마음껏 먹을 수 있는 식사의 자유가 보장된다는 것. 원하는 대로 먹을 수 있기에 몸의 건강이 좋아짐은 물론 심리적인 만족 효과 또한 높다. 이십사 시간 동안 일정량의 인슐린이 주입됨으로써 정상 범위의 혈당을 유지, 갑작스런 저혈당 증상을 예방하고 합병증을 예방함과 동시에 치료 효과까지 얻게 되는 것.
네, 이 확실히 크기도 작고 그래서 휴대도 참 간편하겠다 싶은데요. 현재 해외에서 더 많이 사용되고 있다고 들었어요.
어, 그럼요. 해외에서야 뭐 상당히 많이 사용되고 있죠. 지금, 어, 지금 뭐 전체 그 만드는 회사의 어, 저 육십 퍼센트가 다 해외에서 사용하고 있고, 어, 우리 그, 그 회사뿐만 아니라 또 다른 회사들도 만들어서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그, 좀 중국도 많이 사용하고요. 그 미국의 경우에 보면은 일, 일 년에 삼, 사십 퍼센트씩 인, 인슐린 펌프 사용자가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옛날 인슐린 한 번 맞는 치료 맞다가 또 먹는 약을 먹다가 인슐린 펌프 치료하는 율이 바뀐 율이 삼, 사십 퍼센트 증가하고 있죠. 왜 그러냐면 그 굉장히 합리적인 사람들이니까, 과학적인 사람이니까 합병도 예방되고 혈당 조절 잘 되고 건강한 걸 확실히 알고 있으니까 자기 건강을 위해서 그렇게 바꾸려고 그러죠. 또 많이 바꾸고 있고요. 많이